와우! 출발이다!
화약 연기를 맡을 시간이야.
어, 맞아.
한판 붙자고!
응, 어, 맞아. 바로 그거야.
우연으로 급선해!
우와!
재밌어. 아주 재밌어.
와우! 와우!
발포, 발포, 발포!
준비하자.
제안을 받아줄게.
준비하자.
화약 연기를 맡을 시간이야.
쟤들이야?
화살이 반짝인다!
발포!
<laughs> 죽어버려.
데비전스의 사물함으로 보내주마. 잠깐만, 나 대신 병과 앤을 살펴 한판 붙자고!
위대한 달리 아라비안, 바로 지금!
화약 연기를 맡을 시간이야. 준비, 닻을 내려! 뱃머리를 적의 전을 준비!
위대한 시조의 은총이다!
발포, 발포, 발포! 발포!
응, 완전히 이해?
제안을 받아줄게.
어, 맞아. 바로 그거야. 다중 칼날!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우와!
<laughs> 죽어버려.
데비전스의 사물함으로 보내주마. 잠깐만, 나 대신 병과 화약 연기를 맡을 시간이야.
준비하자.
한판 붙자고! 준비, 닻을 내려! 뱃머리를 적의 측면에 박아!
화살이 반짝인다!
잘 봐도 발포! 데비전스의 사물함으로 보내주마.
쟤들이야?
어, 맞아. 바로 그거야.
쟤들이야? <laughs> 죽어버려.
훌랄라!
경찰 전화? 걱정하지 마. 얼굴에 새겨줄 테니까. 천만에.
발포, 발포, 발포!
잠깐만, 나 대신 병과의 화약 연기를 맡을 한판 붙자고!
위대한 알리아라비안 바로 지금!
준비, 닻을 내려! 뱃머리를 적의 측면에 박아!
위대한 시조의 은총이다!
발포! 선을 준비! 데비전스의 사물함으로 보내주마.
쟤들이야?
응, 완전히 이해했어. <laughs>
<laughs> 죽어버려! 경찰 전화? 걱정하지 마. 얼굴에 새겨줄 테니까. 경찰 전화? 걱정하지 마. 얼굴에 새겨줄 테니까.
다중 칼날!
발포!
기도할 시간을 주지. 가능하다면 말이야. 기도할 시간을 주지.
예헤이!
가, 쟤들이야? 잘 가, 내 사랑.
알리가 왔어!
걱정하지 마. 이제 곧 소리도 못 지르게 될 테니까. 천만에.
데비전스의 사물함으로 보내주마.
쟤들이야? 쟤들이야?
제안을 받아줄게.
천만에. 경찰 전화? 걱정하지 마. 얼굴에 새겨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이제 곧 소리도 못 지르게 될 테니까.
발포! 잠깐만, 나
준비하자.
기도할 시간을 주지. 가능하다면 말이야. 쟤들이야? 기도할 시간을 주지. 가능하다면 말이야. 쟤들이야?
오, 맞, 응, 완전히 이해했어.
잘 가, 내 사랑. <laughs> 죽어버려!
훌랄라! 다중 칼날!
데비전스의 사물함으로 보내주마.
잠깐만, 나 대신 하얀 연기를 맡을 시간이야.
위대한 달리 아라비안, 바로 지금!
잠깐만, 나 대신 병과 앤을 살펴줄래?
위대한 달리 아라비안, 바로 지금!
잠깐만, 나 대신 한판 붙자고!
위대한 달리 아라비안, 바로 지금!
하얀 연기를 맡을 시간이야. 준비, 닻을 내려! 뱃머리를 적에 잘 봐도.
위대한 시조의 은총이다!
발포! 발포, 발포, 발포! 잠깐만, 나 대신 병과 앤을 살펴줄래? 잠깐만, 나 대신 병과 앤을 살펴줄래?
쟤들이야?
준비, 닻을 내려! 뱃머리를 적의 측면에 박아!
걱정하지 마. 이제 곧 소리도 못 지르게 될 테니까. 경찰 전화? 걱정하지 마. 얼굴에 새겨줄 테니까. 기도할 시간을 주지. 쟤들이야?
준비하자.
기도할 시간을 주지.
준비하자.
한판 붙자고!
가능하다면 쟤들이야? 잘가, 내 사랑.
화살이 반짝인다.
우연으로 급선해!
경찰 전화? 걱정하지 마. 얼굴에 새겨줄 테니까.
발포! 잠깐만, 한판 붙자고!
쟤들이야?
준비, 닻을 내려! 뱃머리를 적에 잘 봐도.
걱정하지 마. 이제 곧 소리도 못 지르게 될 테니까. 천만에.
데비전스의 사물함으로 보내주마.
쟤들이야? 기도할 시간을 주지. 가능하다면 말이야. 쟤들이야? 쟤들이야? 기도할 시간을 주지. 가능하다면 말이야.
죽어버려!
경찰 전화? 걱정하지 마. 얼굴에 새겨줄 테니까. 천만에. 잘가, 내 사랑.
발포, 발포, 발포!
위대한 달리 아라비안, 바로 지금!
화약 연기를 맡을 시간이야.
응, 완전히 이해했어. <laughs> 어, 맞아. 바로 그거야.
위대한 시조의 은총이다!
발포!
우와! 오!
진정해, 애송이.
발포, 발포, 발포! 잠깐만, 나 대신 병과 앤을 살펴줄래?
준비하자.
화약 연기를 맡을 시간이야.
응, 완전히 이해했어. <laughs>
준비, 닻을 내려! 뱃머리를 적의 측면에 박아!
화살이 반짝인다!
선을 준비!
우와!
데비전스의 사물함으로 보내주마.
기도할 시간을
제안을 받아줄게.
천만에. 제가 내 사랑. <laughs> 죽어버려.
야!
발포!
위대한 달리 아라비안, 바로 지금!
쟤들이야?
어, 맞아. 바로 그거야.
위대한 시조의 은총이다!
<laughs> 죽어버려. 경찰 전화? 걱정하지 마. 얼굴에 새겨줄 테니까.
우와!
아, 안 돼!
데비전스의 사물함으로 보내주마. 잠깐만, 나 대신 병과 앤을 살펴줄래? 잠깐만, 나 한판 화약 연기를 맡을 시간이야.
기도할 시간을 주지. 가능하다면 말이야.
준비, 닻을 내려! 뱃머리를 적의 발포, 발포, 발포! 데비전스의 사물함으로 보내주마.
잘가, 내 사랑.
준비하자.
쟤들이야?
한판 붙자고!
쟤들이야? 쟤들이야?
잘 봐도.
천만에. <laughs> 죽어버려! <laughs> 죽어버려!
발포!
기도할 시간을 주지.
화약 연기를 맡을 시간이야.
기도할 시간을 주지. 가능하다면. 쟤들이야?
어, 맞아. 바로 그거야.
기도할 시간을 주지.
한판 붙자고!
가능하다면 말이야. 천만에.
다중 칼날!
잘가, 내 사랑.
발포, 발포, 발포! 발포! 잠깐만, 나 대신 병과 앤을 살펴줄래?
위대한 알리 아라비안, 바로 지금!
잠깐만, 나 한판 붙자고!
위대한 알리 아라비안, 바로 지금!
준비하자.
준비, 닻을 내려! 뱃머리를 적의 우연으로 급선해!
위대한 시조의 은총이다!
화살이 반짝인다!
데비전스의 사물함으로 보내주마!
기도할 시간을 주지. 쟤들이야? 쟤들이야? 잘가, 내 사랑. 천만에. 경찰 전화? 걱정하지 마. 얼굴에 새겨줄 테니까. <laughs> 죽어버려!
발포, 발포, 발포! 잠깐만, 나 대신 병과 앤을 살펴줄래?
쟤들이야?
예헤이!
천만에. 천만에. <laughs> 죽어버려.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습격! 습격이다!
재밌어. 아주 재밌어.
아, 안 돼!
습격! 습격이다!
데비전스의 사물함으로 보내주마.
쟤들이야? 기도할 시간을 주지. 가능하다면 말이야.
위대한 달리 아라비안, 바로 지금!
어, 맞아. 바로 그거야.
<laughs> 죽어버려. 잘가, 내 사랑.
위대한 시조의 은총이다!
발포! 잠깐만, 나 대신 병과 앤을 살펴줄래? 화약 연기를 맡을 시간이야.
쟤들이야?
준비, 닻을 내려! 뱃머리를 적에 잘 봐도
<laughs> 죽어버려. 경찰 전화? 걱정하지 마. 얼굴에 새겨줄 테니까.
데비전스의 사물함으로 보내주마.
기도할 시간을 주지. 가능하다면 말이야.
준비하자.
쟤들이야? 잘가, 내 사랑.
화살이 반짝인다!
걱정하지 마. 이제 곧 소리도 못 지르게 될 테니까. 경찰 전화? 걱정하지 마. 얼굴에 새겨줄 테니까.
발포, 발포, 발포! 잠깐만, 나 대신 병과 앤을 살펴줄래?
기도할 시간을 주지. 가능하다면 말이야.
한판 붙자고! 잠깐만, 나 대신 병과 앤을 살펴줄래?
기도할 시간을 주지.
한판 붙자고!
가능하다면 말이야.
응, 완전히 이해했어. <laughs>
준비, 닻을 내려! 뱃머리를 적의 측면에 박아!
잘가, 내 사랑.
데비전스의 사물함으로 보내주마.
훌랄라!